자, 장문의 문자를 보낼 정도로 어떤 마음이었길래 그렇게 보내셨는지.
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연락을 이렇게 많이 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그 영화 초반부터 담았던 생각들을 그냥 다 쏟아냈죠. <laughs> 그냥 그 문자 한 통에. 그냥 너무너무 고마웠고 늘 이렇게 매 씬을 열심히 준비해줘서 내가 너무 오히려 더 고마웠다 이런 식으로 하고.
아이, 정말.
왜 이래?
그게 생각나니까. 아이고야, 그럴 수 있어요. 예.
태국에서 촬영 끝나고 저 먼저 이제 서울로 가야 돼서 공항을 가는데 공항 가는 그 차 안에서 오빠들한테 이제 다 문자를 남겼죠. 고마워서. 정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 짧은 시간 안에. 그리고 제가 현장에서도 제 연기적으로 의지를 또 많이 하고 많이 물어보기도 했었거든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좋은 말들을 남겨줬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오빠가 남겨준 말을 아, 내가 다음 촬영할 때도 그걸 꼭 내 가슴에 담고 열심히 다른 현장에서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죠. 근데 어떻게
아유, 어떻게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너무 알 것 같아요.
진짜. 왜 우세요? 아, 네, 방금 좋았어요.
너무 좋았으면.
플래시 많이 터졌어요.
네.
아, 이것만 나가겠다, 사진.
네.
아.
그 시간이 계속되길 바라는 마음이 있잖아요.
<laughs>
너무 좋아서 정말 행복했던 것 같아요. 그 한 달이란.